세례는 신부님이 아니어도 줄 수 있는 건가요?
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미사참례의 의무를 지키는 걸까요? 자, 안녕하세요. <laughs> 대한민국 평신도 궁금이 대표 최현호 마르첼리노입니다. 오늘도 신부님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왕.
와.
들을 때마다 웃긴데 진짜 물 거야?
<laughs> 아, 보고요.
어, 나 군경비 출신인 건 알지?
<laughs> 아, 네. <laughs> 우리 군견병 출신 진슬기 토마스 아퀴나스 신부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저번 방송 때 제가 신부님을 소개를 안 해드렸더라고요.
아, 괜찮아요, 뭐.
네. 그래서 피드백이 무진장 들어왔는데 <laughs> 좋은 피드백은 하나도 없어요.
<laughs> 오.
네.
아, 죄송합니다.
아, 다 아닙니다. 아니, 그런 느낌이 아니고 단 하나. 이런 프로그램을 잘 준비는 했다. 근데 이제 진행자가 너무 눈치를 보는 거 아니냐.
네. 네. 어, 눈치 볼 사람이 아닌데.
그러니까 질문이 약했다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저희 멤버들이랑 좀 회의를 좀 해본 결과 차라리 그냥 진짜 있는 생 질문을 좀 받아서 이렇게 신부님께 말씀드려보는 건 어떻냐.
음, 음. 예.
그러니까 제가 뭐 필터링을 제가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좀 소심하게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이 있었고, 저희가 이제 주변 분들한테 이제 질문을 받았고, 저희가 웹상에서 또 질문 설문지를 좀 만들어서 이제 좀 따끈따끈한 이제 생것으로 날걸로 이제 받아갖고 이제 신부님께 이제 전화해 드리는 걸로 이제 좀 바꿔볼까 하거든요.
아, 오. 아, 네. 네.
네, 그래서 그럼 첫 번째 질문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넵. 네.
자, 안녕하세요. 군대에서 주님을 알게 된 홍범석 비호입니다. 군대에서 군종병 집체교육이라고 모여서 행사 준비와 교리를 받았는데 전시상황에서 신부님이 안 계실 때 군종병도 세례를 줄 수 있다고 배웠습니다. 세례는 신부님이 아니어도 줄 수 있는 건가요?
네. 원칙상 세례성사는 신자라면 누구나 줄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임종대세라고 해서 특히 급박한 상황이 발생했을 경우에 세례, 뭐, 교리를 받지 않으셨더라도 우리가 믿고 있는 가톨릭 교회의 4대 교리, 4대 교리가 뭐죠? 하느님은 존재한다.
네, 천주존재, 상성보라, 삼위일체.
네. 오케이. 강생무속.
아, 씨, 네.
예. 한 분이신 하느님이 존재하시는데 이분은 말 그대로 착한 일을 하면 복을 내리시고 나쁜 일에 대해서는 벌을 내리신다.
<laughs> 네.
근데 우리가 믿는 이 하느님은 삼위일체 하느님이신데 그 중에서 성자 예수님께서 직접 인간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네네.
이게 딱 4대 교리의 내용 핵심인 거잖아요. 우리 교회가 믿는.
네네.
이 믿음에 대해서 받아들이실 것인지에 대해서는 물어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거에 대한 질문을 드리고.
우리는 이런 걸 믿습니다. 동의하세요? 예. 근데 의식이 없을 경우에는 적어도 그 이전에 살아생전에 이런 것들을 안 믿겠다라고 하시지 않았다고 한다면, 의식만 있으셨다고 한다면 분명히 받아들이실 거라는 그 추정하에 삼위일체의 이름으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누구에게 세례를 줍니다 라고 하시면 완결됩니다. 그러니까 내용상으로는 이 4대 교리, 형식상으로는 삼위일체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셔야 돼요. 혹시라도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혹은 하느님의 이름으로 혹은 성령을 받으십시오 요렇게 주시면 안 되고 꼭 삼위일체의 이름으로 누구에게 세례를 줍니다 라고 하는 게 형식의 가장 코어 핵심이고요. 여기다가 조금 형식적 기본 요소라고 한다면 물이 있다면 주변에 물로써 씻는 행위까지. 근데 물로써 씻는 행위보다 더 중요한 건 삼위일체의 이름으로 주신다는 게 더 형식적으로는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세례받을 때 예 믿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했던
그거를 다 압축해서.
그게 딱 삼위일체 삼위일체의 이름으로.
이게 4대 교리에 대해서.
네. 이거 그냥 신자분들도 알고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정말 급박한 경우에 신부님을 불러야 되나 수녀님을 불러야 되나 그러지 마시고 정말 숨이 힘드신 분한테는 먼저 세례를 주시고 연락을 주시면 되니까 본당 사무실에. 근데 혹시라도 그러실 분들은 안 계시겠지만 생명이 위독한 경우가 위급한 상황, 급박한 경우에요. 예를 들면 무좀 치료를 하러 가신 환자한테 주신다거나 그러시면 안 된다는 거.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그러네. 이게 모든 게 다 해석을 좀 잘못하면 이제 엇나갈 법 싶은 게 있네요.
<laughs> 예. 수가 있으니까.
네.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잘 참고하시면 되고, 우선은 가능은 하다 이렇게 <laughs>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네. 네.
다음 질문 한번 해볼게요.
네.
미사 시간에 마침 강복을 받고 자리를 뜨시는 신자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가끔 미사에 늦게 참여하기도 하는데 신자로서 미사참례의 의무를 배웠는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미사참례의 의무를 지키는 걸까요? 되게 현실적인데요, 이거?
저는 오히려 우리 마르첼리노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어떤 게 미사 참례를 했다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본인은 어떻게 생각해요?
저는 사실 복음전?
복음전?
네.
이게 사실 제가 알기로는 어떻게 명시적으로 무슨 법조문이나 규칙서처럼 이게 딱 정해지진 않았어요. 제가 알기로는.
네네네.
그런데 그야말로 불가피한 경우에 조금 미사에 늦을 수도 있는 게 현실이기도 하고 또 정말로 급박한 일 때문에 먼저 자리를 떠야 되는 것도 현실이기도 하시잖아요.
네네.
그럼 그 유도리를 어디까지 잡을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이건 그야말로 어떻게 보면 제가 개인으로서, 개인 신부로서 제가 사목적으로 나름 정해놓은 원칙은 뭐냐면, 미사에 여러 요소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말씀전례와 성찬전례가 있잖아요.
예.
그럼 이 두 개는 동시에 다 참례를 했을 때가 사실은 미사에 참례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 시작할 때 언제부터 들어가야 됩니까? 했을 때 적어도 말씀전례가 끝나기 전에는 성전 안에 들어오셔야 되는 거죠. 근데 말씀전례는 언제 끝나죠? 보통 강론으로 끝나잖아요. 예.
그래요? 강론은?
강론까지도 복음에 대한 해설이라서 말씀전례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적어도 정말로 마지막 이렇게 버저비터를 누르신다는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몰랐어요. <laughs> 네.
이때부터 들어와도 된다가 절대 아니라 말씀 전례를 하고 있다면, 강론이 아직까지 진행되고 있다면 미사 처음부터 참여한 것처럼 인정.
아, 그치.
그리고 마치는 건 성찬 전례는 하고 가셔야죠. 말 그대로 그게 영성체.
아, 네네.
그리고 영성체만 하시면 엄밀히 말하면 예수님 모셨으니까 끝난 거긴 하지만 우리 질문지에 보면 마친 강복, 그거는 말 그대로 그 미사 안에서 사제가 예수님을 대리해서 그 미사 전례에 마무리를 하면서 파견을 하면서 강복을 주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네.
파견까지는 하고 딱 나가시는 게 그래도 맞지 않나. 근데 현실적으로는 주례 사제가 아직 퇴장을 안 했는데 먼저 나가는 건 소위 말해서 진짜 12사제 사도단이 다 있었는데 예수님이 아직 식사 다 안 하시고 나갔는데 먼저 나가는 거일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원칙과, 근데 하긴 이거 질문하신 것 자체가 정말 급박한 경우라는 걸 전제로 했을 때 시작은 말씀전례부터 끝은 영성체 후 강복까지. 예.
이게 급박한 상황에 한해서 이걸
그렇죠. 그것만 참례했다고 무조건 미사가 된다가 아니라 치명적인 이유가 있어서 늦어졌을 때, 근데 말씀 전례가 이미 끝나고 이미 넘어갔다 그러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음 미사를 참례하는 게 훨씬 낫다.
이게 예수님 하신 비유랑 좀 비슷하네요. 없으신 분이 3달란트 내는 것과 있으신 분이 3달란트 내는 거는 다르다.
예. 다르다. 아니, 그럼.
그러니까 지금 급박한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참례를 하고자 하시면 이제 마지막이라면 이 정도까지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고, 시간이 있는데 굳이 여기서부터 미사 참례하고 하는 거는 이거는 반칙.
예. 그거는 본인은 남들은 속일 수 있을지 몰라도 하느님이랑 본인은 안다.
요거 되게 좋네요. 하느님이랑 본인은 안다.
본인은 안다. 남들은 몰라도 진짜.
그렇네요. 미사 참례 때도 사실 이렇게 손을 얹고 하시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예. 그럼요. 네.
좋습니다. 술술 풀리네요. 이거 저 보고 사실 좀 미소를 지었어요.
네.